꽁아, 꽁아, 엄마 왔어. 꽁아, 너는 왜 여기 바닥에서 자? 저기 집 두 채나 있는데 우리 꽁이 집 부자인데 바닥에서 자네? 너 진짜 여기서 잘 거야? 꽁아, 엄마 세탁소 가야 되는데 겨울옷 찾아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꽁아, 엄마 왔다. 뭐야, 인사도 안 해주는 거야 이제? 빨리 일어나서 엄마 인사해줘야지. 엄마가 너무 빨리 왔나 보다. 그치, 꽁아? 꽁아, 뭐해? 우리 꽁이 인사 안 해줄 거야? 이거 졸려. 더 자고 싶어. <laughs> 꽁아, 삐졌어? 엄마가 너무 빨리 와서 삐졌어? 응? 아, 꽁아, 엄마가 나가서 삐진 게 아니라 밥을 안 줘서 삐졌구나. 근데 꽁아, 저거 자동급식기라 너 밥 먹었는데 아까? 이상하네. 밥 두 알만 줄게. 밥 먹고 또 자고 있어. 엄마 이번엔 병원 갔다 와야 돼. 꽁아, 꽁아, 엄마 왔어. 병원에서 점심시간 딱 걸려서 2시간 있다 왔네. <laughs> 이제 인사해주는 거야, 꽁아? 그래도 흥분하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꽁이가 엄마를 이렇게 반가워하다니, 응? 가끔씩 나가야겠구만.
뭐야, 인사 끝난 거야 이제? 우리 꽁이 화났네, 화났어. 만지지 마. 어디가? 일로 와. 엄마도 나갔다 왔으니까 우리 똥강아지도 나가야 돼? 산책 갔다 올까, 우리 이쁜 꽁이? 꽁아, 그 꿈에 엄마가 나오고 있는 거 아니지? <laughs>